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어느 왕국에 잘 넘어지는 피나나 공주가 살았어.
또 넘어지셨어요. 아유, 제발 조심 좀 하세요. 어머, 어머, 이 피 좀 봐요, 이거. 어, 아, 진짜.
나 또 피나나?
툭 하면 넘어져 피가 났지.
혈소판 출동! 어, 피가 너무 나잖아. 얼른 피부터 멈춰야겠다.
핏줄이 찢어지면 제일 먼저 혈소판이 출동하고 그물을 만들어 피를 멈추지. 그런데
<laughs> 세균들아, 빨리 와, 빨리.
우리 이 구멍으로 얼른 들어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어, 어, 세균들이잖아. 백혈구 도와줘.
세균은 내가 막는다. 단 한 마리의 세균도 못 들어게.
단 한 마리도? 이렇게나 많은데? 와글와글와글와글.
아, 세상에 세균이 너무 많아.
우리 이 구멍이 막히기 전에 얼른 들어가자.
와, 가자, 가자. 야!
예! 예! 혈소판, 구멍 막으려면 아직 멀었어.
아, 너무 많이 찢어져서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.
가자, 야!
야! 아, 어떡하지? 세균이 너무 많아서 감당하기가 힘드네요. 안 되겠다. 우리 호빵이한테 도와달라고 하자.
아, 그래. 호빵아, 세균들이 싫어하는 따끔따끔 약을 뿌려줘.
어서 빨리.
어머, 소독약이네. 피나나 공주님, 어서 소독약으로 상처 소독해요.
<laughs> 싫어, 싫어.
아, 싫으셔도 얼른 소독약으로 상처를 소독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이 상처에 세균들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어? 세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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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균.
세균? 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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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당장 소독해줘. 어서.
자, 오, 오.
아, 따가. 아, 따가, 따가.
쏴쏴쏴쏴! 나는야 소독약. 자, 세균은 가라, 세균은 가. 한 마리 빠짐없이 세균은 가라. 자, 쏴쏴쏴쏴! 쏴쏴쏴쏴!
우와! 우와! 세균들이 녹는다!
우와, 그 많던 세균들이 다 어디로 사라진 거예요?
음, 소독약에 다 녹아버렸지. 자, 원간호사.
네, 선생님.
자, 우리 몸이 이렇게 상처를 입으면 세균들이 이 상처를 통해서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면서 우리 몸속으로 이런 식으로 쭉 들어와. 응? 근데 이 세균에 이 소독약이 닿으면,
우와, 세균들이 녹고 있어요.
소독약은 세균을 녹여 없애거든. 이런 소독약이 상처에 들어가면 따끔따끔한데 몸에 해로운 건 아니니까 안심해도 좋아.
아, 우와, 세균들이 사라져서 다행이에요.
아직 안심하긴 일러. 아직 완벽하게 낫지 않았기 때문에 세균들이 또 쳐들어올지 모르거든.
아, 너무 가려워.
어, 공주님, 안 돼요. 절대 긁지 마세요. 아유, 아유, 잘못 긁었다가 딱지가 떨어지면 큰일 난다고요.
아, 나 너무 가려운데. 아, 이걸로 꾹꾹 눌러야겠다.
아, 공주님, 안 된다니까요. 아이고, 그렇게 뾰족한 걸로 찌르다가 딱지가 떨어지면 큰일 난다고요.
아이고, 나 너무 가렵단 말이야. 아, 그, 긁지도 말랬지. 에, 그럼, 아, 찌르지도 말랬지. 아, 그럼 침 발라야겠다.
공주님! 아유, 안 돼요. 상처 부위에 그렇게 침을 발랐다간 입 안에 세균들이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아, 세균? 아, 그래도 너무 간지러운데. 아, 어떡하지? 그냥 딱지 확 떼버릴까?
아, 안 돼요. 큰일 날 소리.
지금 딱지 아래에서 아기 세포들이 솔솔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.
아, 우리가 누구냐고요?
아기 세포들을 쌓아서 새 살을 만드는
세 살 건축가랍니다. 피나나 공주, 지금 새 살을 만들고 있어서 가려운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만 참으라고요.
새 살이 다 만들어지기 전에 딱지를 떼버리면 우리는 다시 만들어야 한다고요.
우리 피나나 공주가 딱지를 떼기 전에 얼른 만듭시다.
그래요, 그래.
자, 영차, 영. 이렇게 혈소판 딱지 아래에서는 새 살을 만드느라 몹시 바빴지.
아, 딱지가 생기면 가려운 이유가 새 살을 만드느라 그런 거예요?
음, 그렇단다. 아기 세포들로 새 살을 만들면서 생긴 열 때문에 딱지 주변이 후끈후끈 가려웠던 거야.
만약에 가렵다고 딱지를 떼면
우와, 피난다, 피나요.
이렇게 다시 피가 나.
피가 나면 아파, 아프기만 해. 새롭게 만들어진 새 살들도 다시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또 다시 만들어야 돼. 그리고 또 이 혈소판이 피를 막기 위해서 또 다시 딱지를 만들어야 한다 이거야.
또요?
그래, 그 불쌍한 혈소판이 또.
으아, 안 돼! 친구들, 절대로 딱지 떼면 안 돼. 호빵이도 절대로 딱지 떼지 않을 거야.
그렇지, 당연히 그래야지. 친구들이 딱지를 떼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딱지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어떻게? 바로 이렇게. 우와, 드디어 새 살 다 만들었다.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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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! 그럼 이제 딱지는 밀어내도 되겠지?
좋아, 자 간다. 영차, 영차. 딱지 주위로 새살이 생기면 새살 건축가들은 딱지를 밀어내는데,
혈소판아, 고마웠어. 잘 가!
이렇게 딱지가 저절로 떨어지면 새살이 생겼다는 신호란다. 곧 상처가 다 나았다는 얘기지.
아, 그렇구나. 혈소판아, 호빵이 팔에도 멋진 딱지 부탁해. 절대 떼지 않을게.
딱지를 뗄까봐 걱정이라면 새살이 솔솔 나게 도와주는 밴드를 붙여도 좋아.
아,
설마 이 밴드도 딱지처럼 떼어내는 건 아니겠지?
아, 그럼요. 밴드도 절대 떼지 않을 거예요.